우리나라 항만산업은 뒤처져 있지 않나요?
전 세계 물류 항만 시장을 볼 때 우리나라의 항만 산업이 뒤처져 있지 않냐는 오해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 세계 십 대 선사의 시장 점유율 현황 통계를 보면 열 개의 나라가 전 세계 시장 중 팔십사 점 칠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고 그중 우리나라는 팔 위를 차지할 정도로 해양 물류 산업 강국에 속합니다. 일 위는 스위스, 이 위는 덴마크, 삼 위는 프랑스, 사 위는 중국, 오 위는 독일, 육 위는 일본, 칠 위는 대만, 팔 위는 우리나라로 전반적으로 유럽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만 그 뒤를 이어 아시아가 물류시장의 우위를 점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에 기여하는 해양 물류산업 강국입니다.
항구하면 무서운 이미지가 떠올라요.
항구나 컨테이너 박스라는 단어에서 느껴지는 부정적인 이미지로는 밀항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. 영화에서 범죄의 장소로 자주 비춰지는 곳 중 하나가 바로 이 항구입니다. 하지만 실제 항구는 이렇게 밀항이 일어날 만한 곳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는 행정규칙으로 항만 출입 절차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이 행정규칙에 출입증 종류, 발급 절차, 신원조사 등을 통해 엄격하게 항구 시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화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밀항이 쉽게 일어날 수 없는 거죠. 오해입니다, 오해.
항만산업은 약간 옛날 기술에 머물러 있을 것 같아요.
아닙니다. 해양 물류산업은 벌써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탄소 중립을 요구하는 트렌드에 맞춰서 지속가능한 친환경 스마트 항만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항만 내 장비나 물류 설비에 사물 인터넷 기술을 적용해서 실시간 작업 현황 및 선박의 상태 등을 데이터로 수집해 관리에 용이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탄소 배출량도 모니터하고 있어서 이미 해양 물류 산업의 선두권을 달리고 있는 유럽에서는 더 많은 규제를 통한 스마트 항만을 실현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천오십 년까지 국제 해운 온실가스 총 배출량 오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암모니아, 수소 등의 연료를 사용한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 또한 최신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 산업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항만 산업에 대한 오해와 그 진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앞으로 우리나라 항만 산업의 눈부신 발전을 기원하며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해뜨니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.